안녕하세요. 세종시체육회 일반 지도자 이유미입니다. 오늘은 문고리에 밴드를 걸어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문고리에 밴드를 걸고 자, 조금 당긴 상태에서 자세를 취하겠습니다. 자, 다리는 약간 벌린 상태를 유지하시고, 자, 무릎이 발끝을 벗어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, 자, 먼저 엉덩이부터 쭉 빠지시면서, 자, 최대한 앉았다가 천천히 내려갑니다. 자, 이때 시선은 문고리 쪽을 바라보시면서, 자, 위아래로 시선이 분산되지 않게 유지합니다. 자, 엉덩이에 힘이 많이 가하게 앉았다가 일어나 줍니다. 자, 이렇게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. 자, 두 번째는 굿모닝이라는 동작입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밴드를 당기시면서 자세를 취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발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발 간격을 유지해 주시고요. 자, 최대한 당긴 상태로 무릎은 절대 구부리지 않고 최대한 펴주세요. 자, 엉덩이 뒤로 빠지시면서 허리 아치 자세 유지해 주시고, 자, 아래로 쭉 내려갑니다. 상체를. 자, 이때 무릎 뒤와 종아리에 최대한 느낌이 오는 것을 확인하시고, 자, 허리 힘으로 쭉 올려가 주세요. 자, 허리가 절대 이렇게 말리시면 안 되고 아치 자세를 유지해 주세요. 자, 내려갔다가, 자, 올라가면서 후 숨을 내쉬어줍니다. 자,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세 번째는 밴드 로우라는 동작입니다. 마찬가지로 밴드 당긴 상태에서 자세 잡아주시고, 등 운동이기 때문에 허리 아치 자세를 잘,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. 자, 팔꿈치를 내 옆구리 쪽으로 조여준다는 생각으로 꽉 당겨주시면서 날개뼈를 조여줍니다. 그리고 천천히 이완. 자, 당겨주시고 갈 때 들이마시고. 자, 당길 때 후 숨을 내쉬어줍니다. 자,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 하나, 둘. 이때 허리와 무릎은 움직이지 않도록 자세 유지하시고 계셔야 됩니다. 하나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지금까지 밴드를 활용한 근력 운동을 해보았는데요. 집에 테라밴드가 있다면 이렇게 문고리에 묶어서 할 수 있으니 많이 따라해보세요.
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